맛있는 음식으로 가득했던 즐거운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하지만 오늘 아침 거울 앞에 선 당신의 모습은 어떤가요? 퉁퉁 부은 얼굴, 꽉 끼는 바지, 그리고 하루 종일 속을 더부룩하게 만드는 묵직함까지. 즐거웠던 연휴의 대가가 너무 가혹하게 느껴지진 않으신가요? 이 모든 불편함의 원인은 지난 며칠간 우리 몸에 무자비하게 쏟아져 들어온 최종당화산물과 지방 독소 때문입니다. 특히 명절 음식에 많은 기름과 탄수화물이 만나면 혈관 벽에 끈적한 기름때처럼 달라붙어 염증을 일으키고 우리 몸을 무겁고 늙게 만드는 주범이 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 3일 만에 명절 동안 쌓인 몸속 독소와 기름때를 싹 씻어내고 무거워진 몸을 깃털처럼 가볍게 만드는 기적의 해독 음료 레시피를 얻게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명절 음식이 우리 몸에 최악인지 그 원리를 간단히 짚어드리고, 이어서 이 독소를 배출하는 핵심 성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에서 당장 만들 수 있는 초간단 해독 음료의 황금 비율과 섭취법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삶을 건강으로 채워드리는 건강을 채우다입니다. 저 역시 명절 다음 날이면 속이 불편해 고생하시는 부모님을 뵙는 게 늘 마음이 쓰였습니다. 소화제에만 의존하시는 모습이 안타까워 명절 음식의 독을 가장 빠르고 건강하게 해독할 수 있는 식품 조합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명절 음식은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 몸을 공격합니다. 첫째, 과도한 기름은 혈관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둘째, 떡과 밥 같은 높은 탄수화물은 혈당을 요동치게 만듭니다. 셋째, 짠 음식은 우리 몸을 붓게 만들죠. 이 세 가지 공격수를 한 번에 물리치려면 우리 몸에도 세 가지 지원군이 필요합니다. 첫째, 장 속의 기름때를 흡착해서 밖으로 끌고 나가는 천연 수세미, 바로 식이섬유입니다. 둘째, 몸속의 짠 소금, 즉 나트륨을 밖으로 밀어내는 펌프, 바로 칼륨입니다. 셋째, 혈관에 낀 녹, 즉 염증을 제거하는 녹 제거제, 바로 항산화 물질입니다. 지금부터 이 세 가지 지원군을 모두 담아 당신의 몸을 리셋시켜줄 기적의 해독 음료, 그 황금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준비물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과, 케일, 그리고 생강입니다. 첫 번째 재료 사과는 천연 수세미의 왕입니다. 사과 껍질에 풍부한 펙틴이라는 수용성 식이섬유는 끈적한 젤 형태로 변해 장벽에 달라붙은 기름때와 독소를 흡착하여 대변으로 배출시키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명절 후 꽉 막힌 장을 청소하는 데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두 번째 재료, 케일은 녹 제거제의 끝판왕입니다.
케일의 풍부한 엽록소와 비타민C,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들은 기름진 음식으로 인해 염증이 생긴 우리 혈관 곳곳을 돌아다니며 염증을 잠재우고 피를 맑게 만들어줍니다. 케일이 없다면 시금치나 다른 녹색잎 채소로 대체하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재료 생강은 소화 시스템의 특효약입니다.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더부룩한 속을 편안하게 만들고 소화를 촉진하는 동시에 몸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딱딱하게 굳은 몸의 순환을 다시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시동장치와 같습니다. 자, 이제 황금 비율을 알려드립니다. 믹서기에 사과 반 개를 껍질째 넣고 케일 대여섯 장, 그리고 생강은 손톱만큼 아주 조금만 넣습니다. 여기에 물 한 컵을 넣고 곱게 갈아주면 완성입니다. 맛을 더하고 싶다면 레몬즙을 살짝 추가해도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해독 음료를 어떻게 마셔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지금부터 3일 리셋 프로그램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날 아침, 평소 아침 식사 대신 이 해독 음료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점심과 저녁은 평소 식사량의 절반만 가급적 나물과 두부 위주로 가볍게 드십시오. 둘째 날과 셋째 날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그리고 3일 동안 반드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바로 하루에 물을 2리터 이상 마시는 것입니다. 해독 음료가 몸속 독소를 붙잡아두면 물이 그 독소를 몸 밖으로 완전히 씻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딱 3일만 하시면 몸이 몰라보게 가벼워지고 퉁퉁 부었던 얼굴과 몸의 부기가 싹 빠지며 더부룩했던 속이 정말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내용 정리해드립니다. 명절 후 우리 몸은 기름때, 염증, 나트륨이라는 세 가지 독소로 가득 찹니다. 이 독소를 빼내는 최고의 방법은 식이섬유의 왕 사과, 항산화의 왕 케일, 그리고 소화의 왕 생강을 함께 갈아 만든 해독 음료입니다. 3일 동안 아침 대신 이 음료를 마시고 물을 충분히 섭취하면 당신의 몸은 완벽하게 리셋될 수 있습니다. 명절의 즐거움을 죄책감으로 마무리하지 마십시오. 현명한 해독 습관으로 즐거웠던 기억만 남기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명절 후 우리 몸을 청소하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곧 추운 겨울이 다가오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두 가지 특별한 비밀을 준비했습니다. 첫째, 겨울철 면역력에 최고인 줄 알았던 이 과일이 사실 특정 체질에게는 최악의 독이 되는 이유. 둘째, 매일 저녁 마시면 감기를 예방하고 호흡기를 지켜주는 기적의 차. 여러분은 어떤 게 더 궁금하세요? 최악의 겨울. 과일이 궁금하시면 댓글에 과일, 면역력 차가 궁금하시면 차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댓글이 다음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가벼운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